안녕하세요. 30대 초반 미혼 여자입니다. 오빠 부부가 혼전 임신으로 일찍 결혼을 하게 되어 저와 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조카는 현재 9살이 되었고요. 새언니가 인스타를 꽤 열심히 하고 사람들과 소통도 많이 해서 팔로워도 꽤 많이 있는데요. 예전에 새언니가 인스타 하는 게 크게 불편하지 않았는데 요즘 들어 릴스도 매일같이 올리니 조카도 이제 좀 커서 SNS 볼 텐데 라는 생각에 점점 과하다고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오빠, 나 사진 좀! 오늘 백화점 쇼핑 갔다가 샵 쇼핑, 샵 신상백, 샵 샤넬, 샵 명품. 우와, 언니 가방 뭐 샀어요? 보여주세요. 샤넬 가방 사는 인생 부럽다. 백화점에서 가방은 안 사고 앞에서 사진만 찍고 올리면서 가방 산 척하면서 관심을 끌곤 했죠. 이까지는 뭐 그냥 귀여운 수준이었어요. 요즘 유행하는 댄스 저 어떤가요? 잘 추나요? <laughs> 인스타에서 유행하는 릴스를 찍는데 또 늘 노출이 있는 옷을 입고 찍거든요. 댓글도 마냥 곱게 보는 시선은 아니었어요. 애 엄마가 옷이 저게 뭐냐? 아들 사진 다 올리고 이런 춤 추는 거 맞냐? 보는 내가 다 부끄럽다. 크크크.
아, 이런 거 좀 그만 올려. 관종이야?
왜? 내가 내 SNS에 맘대로 올리지도 못해?
직장 동료들이 수군대잖아. 다들 너가 내 와이프인 거 아는데 옷이라도 좀 갖춰 입고 하던지.
아, 남이사. 내가 뭘 입고 찍던 무슨 상관이래? 오빠는 날 감싸줘야지. 이런 문제로 오빠와 새언니도 엄청 많이 싸웠어요. 그래도 부부 문제이니 둘이서 알아서 잘 풀 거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하루는 쉬면서 인스타를 보고 있었는데 분가하고 싶은 이유. 전 아직 시댁에서 살고 있는데요. 아유, 불편한 점이 한둘이 아니네요. 장점은 사실 없어요. 여러분들은 결혼하시면 꼭 집 구하셔서 저희 가족 얘기까지 영상으로 올려놨더라고요. 실은 인스타 맞팔하면 서로 불편해질 것 같아서 팔로우 안 하고 있는데 저한테 새언니 게시물이 알고리즘에 떠서 보게 되었어요. 이거 보고 많이 당황스럽긴 했어요. 누군 같이 살고 싶어서 사나요? 오빠랑 새언니가 혼전 임신해서 능력이 없어서 저희 부모님 댁에서 같이 살고 있는 건데 그걸 저렇게 저희 가족 불편하다고 언급하며 올렸더라고요. 기분은 나빴지만 새언니한테도 부모님께도 얘기 안 하고 그냥 모른 채 넘어갔어요. 괜히 분란 만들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 뒤로 새언니 게시물이 알고리즘에 떠도 굳이 클릭해서 보지는 않았어요. 그러다 이번에 사건이 터졌는데요. 평일에 반차 쓰고 회사에서 일찍 퇴근해서 집에 있었는데 <laughs> 규민이 왜 그래? 무슨 일이야? 학교에서 무슨 일 있었어? 예준이가 이제 나랑 안 놀 거래. <laughs> 왜? 싸웠어? 아니, 예준이 엄마가 나랑 놀지 말라고 했대. 뭐? 엄마 인스타 보고 놀지 마라 했대. 혼전 임신했다고 놀지 마라 했대. <laughs> 이게 무슨 소린가 했어요. 조카 말을 듣고 새언니 인스타에 들어가 보니 혼전 임신에서 자주 듣는 말 top3 이런 게시물을 또 올렸더라고요. 그걸 같은 반 친구 엄마가 보고 저희 조카랑 놀지 말라고 했나봐요. 혼전 임신이라고 놀지 말라고 한 그 친구 엄마도 웃기긴 한데 이걸 남들 다 보는 SNS에 굳이 왜 올려서 조카가 친구들한테 이런 소리를 들어야 하나 싶더라고요. 이게 조카한테 피해가 가고 조카가 속상해하니 더 이상 모른 채 할 수 없겠더라고요. 오빠, 새언니 인스타 봤어?
왜? 또 뭐 올렸어?
하, 우리 가족에 대해서 쓴 글들은 내가 보긴 했어도 딱히 터치 안 했거든? 근데 이번에 무슨 혼전 임신에 대한 글 올렸는데 그걸 규민이 반 친구 엄마가 본 모양이야. 그거로 오늘 학교에서 애들이 뭐라 했다던데. 애가 오늘 울면서 들어왔어. 새언니 SNS 좀 끊으면 안 돼?
아, 내가 오늘 얘기해볼게.
오빠에게 언니 SNS 보여주며 자제시켜라 했어요. 그리고 다음날 새언니가 제 방에 들어오더라고요. 아가씨, 얘기 들었어요. 저한테 직접 얘기하시지. 어쨌든 우리 아들이 혼전 임신으로 태어난 게 부끄러워서 릴스 내리고 싶어서 친구 엄마가 그랬다고 거짓말 한 거예요. 같은 반 친구 엄마가 보고 그럴 일은 없어요. 뭐 규민이가 거짓말을 했다 쳐도 어쨌든 규민이는 그 사실을 숨기고 싶을 수도 있는데 그렇게 SNS에 올리시는 건 좀 생각 없어 보여요, 언니. 그리고 규민이가 그렇게 싫어하면서 우는데 그냥 지우면 안 돼요, 그 영상은? 애가 스트레스 받아 하잖아요. 아가씨, 선 넘지 말아요. 제 애는 제가 케어해요. 누가 보면 규민이 엄마가 아가씨인 줄 알겠어요. 아니, 전 그냥 규민이가 우니까. 본인이 시짜짓 하고 있는 거 모르죠? 왜 이렇게 간섭을 해요, 간섭을? 제 인스타 염탐하지 마세요. 기분 나빠요. 아니, 그럼 비공개로 하시던가요. 남들 다 볼 수 있게 올리시면서 친구 엄마가 봤을 리가 없다는 건 또 뭐고, 인스타 알고리즘에 계속 뜨는데 저보고 염탐하지 말라는 건 또 뭐예요? 그리고 다 파진 옷 입고 요상한 춤추는 영상들 규민이가 다 봐요. 댓글에도 악플 엄청 많은데 그걸 규민이가 보고 뭐라 생각할 것 같아요? 이랬더니 시짜짓 한다고 울고불고 난리 났네요. 부부싸움으로도 번지고요. 결국엔 조카한테도 뭐라 하더라고요.
너는 왜 그런 거짓말을 해? 거짓말 아닌데. 힝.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고 엄마 춤추는 거 올리는 거나 옷 입는 거로 많이 수근거린단 말이야. 규민아, 방에 들어가 있어. 응. 왜 또 애한테 뭐라고 해요? 안 그래도 스트레스 많이 받아 하는데. 언니, 이것뿐만 아니라 이전에 저희 가족에 관한 게시글도 올렸죠? 제목이 분가하고 싶은 이유였나? 저희도 언니랑 사는 거 불편해요. 누군 좋아서 이렇게 사는 줄 알아요? 오빠랑 언니가 집 못 구하고 급하게 결혼하게 돼서 부모님이 도와주려고 같이 살자고 한 거 뻔히 다 알면서 참 너무하시네요. 아, 그냥 SNS 상에서 하는 얘기예요. 진심은 아니라고요. 그럼 진심도 아니고 사실도 아닌 걸 왜 그렇게 올리시는데요? 그냥 더 긴 말 할 거 없고 아이 생각해서라도 SNS 끊으세요. 정말 보기 안 좋아서 그래요. 새언니랑 규민이 위해서 하는 말인데 이걸 시짜짓이라고 계속 생각하시면 저는 더 할 말 없네요. 이렇게 얘기해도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이해 못하고 억울하다며 씩씩 대고 있네요. 차라리 빨리 분가해서 나갔으면 좋겠어요. 제가 독립을 하거나 시집가는 게 더 빠를 것 같네요. 새언니가 SNS 끊을 생각이 전혀 없어 보여 조카가 안쓰러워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네요.